이십일 번 상수 k에 대하여 정의역과 공역이 각각 실수 전체의 집합인 함수 에프엑스가 k를 기준으로 이렇게 두 개의 함수가 주어져 있고 일 대일 대응이다. 그 다음 지엑스는 마이너스 k를 기준으로 두 개의 함수가 주어졌네. 이때 이런 크기 관계가 정해졌을 때 이걸 만족시키는 정수 에이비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했고, a에 대한 범위는 마이너스 이 이상 이 이하가 되겠다. 요 그래프 한번 살펴볼 거야. 일단 에프엑스부터 보자. 에프엑스는 얘는 기본형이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이의 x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이걸 x축 방향으로 얘가 플러스 이가 되겠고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얘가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래서 둘 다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 방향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가 되겠다. 이거 한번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 얘 그래프는 일단 기본형 그래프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얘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것은 이분의 일의 x제곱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감소 그래프가 되겠지. 영 콤마 이를 지나고 그래프의 개형이 지금 요렇게 생긴 그래프인데, 이걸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그러니까 이 점을 옮겨보면 하나 둘 하나 둘 이 점을 지나는 그래프가 되겠다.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이 요렇게 그려지겠다. 그 다음에 그럼 이거에 대한 좌표는 영 콤마 일이 그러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일 이 점이 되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래프 한번 봐볼 건데, 이 그래프는 마이너스 로그 이의 x야. 그럼 로그 이의 x하고 무슨 대칭이야? 그렇지. 이거 마이너스 로그 이의 x는 로그 이의 x 그래프 알잖아. 일 콤마 영을 지나는 요런 그래프인데, 아니면 이 마이너스 일을 이쪽에 주면 이분의 일에 밑이 이분의 일이야. 그럼 감소함수 그래프가 되겠지. 따라서 그래프의 개형이 요렇게 그려진다고. 따라서 요 일 콤마 영을 한번 이동해 볼게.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하나 둘 하나 둘 이쪽에 오겠지. 얘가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이가 돼 있고 그래프의 개형이 지금 요렇게 그려진다고. 알겠지? 요런 식으로 그래프 그려진다고. 그런데 지금 k를 기준으로 일 대일 대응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여기, 여기가 k가 되겠지. k. 그럼 그래프의 개형이 요렇게 표현이 되겠다. 요렇게 요렇게. 알겠지? 요런 식으로 그래프의 개형이 그려지겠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지엑스도 한번 살펴볼게. 지엑스라는 그래프는 얘도 기본형부터 살펴보면 얘는 로그 이에 마이너스 x 그래프가 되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 x제곱 그래프야. 그러면 요 그래프의 개형을 한번 우리가 한번 그려볼 건데, 이 그래프는 로그 이의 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잖아. 근데 이거를 y축 대칭하니까 이런 식으로 그림이 생겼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항상 어디를 지난다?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나는 그래프가 돼. 그걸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는지 한번 살펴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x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겠지. 그 다음 플러스 이. 그러면 x축 방향 이만큼, y축 방향 이만큼이야. 그럼 마이너스 일, 영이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이쪽에 위치하고 있겠지. 그럼 얘는 일, 이를 지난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살펴보자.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니까 이 기본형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 이 그래프도 이의 x제곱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를 무슨 대칭? 그렇지. y 대신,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준 거니까 x축 대칭이야. 그래서 이렇게 생긴 그래프라고 해. 이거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만큼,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이만큼. 그럼 여기를 지나는 그래프가 되겠다. 그럼 지금 이 점은 뭐가 돼? 그러면 이, 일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그래프의 개형이 어떻게 생겼냐면 얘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그려져. 왜 이렇게 그려지냐면 얘가 서로 무슨 관계가 되냐면 둘 다 원점 대칭을 우리 보이고 있거든. 원점 대칭. 물론 원점 대칭은 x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고 y의 부호도 많이 반대로 바뀐다는 뜻이야. 지금 여기서 나와 있는 요 그래프라는 것은 지금 요 그래프, 이쪽 그래프는 어때? 얘가 로그 이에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는 그래프잖아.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그래프가 마이너스 로그 이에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그래프거든. 얘가 서로 무슨 대칭이다? 원점 대칭이다. 왜? x의 지금 부호가 바뀐 거고 y의 부호도 바뀐 거야. 이렇게. 그래서 서로 원점 대칭 관계의 그래프가 그려지기 때문에 마찬가지 얘랑 얘랑도 이렇게 원점 대칭의 모양을 가지고 있어. 좌표를 보더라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잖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얘는 이, 일, 부호가 둘 다 바뀌잖아. 그럼 원점 대칭이 되겠다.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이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그려놓은 거 한번 보도록 하자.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이제 문제를 좀 살펴볼 거야.
요런 크기 관계가 성립한다고 했거든. 에프에이, B, F, 지에이 요런 관계가 성립한다. 근데 A에 대한 범위가 마이너스 이 이상 이 이하라고 했잖아. 따라서 한번 우리가 나눠서 한번 봐보도록 할게. A가 마이너스 이라고 하면 얘가 마이너스 이, F 마이너스 이, B 그 다음에 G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G 마이너스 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F 마이너스 이부터 보자. 여기서 에프엑스는 여기 밑에 있는 그래프가 에프엑스야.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일 때 에프엑스의 함수값은 지금 여기를 읽어주면 되겠지. 요 그래프, 이, 이 그래프에다 마이너스 이를 한번 대입해봐. 그럼 이에 이 마이너스 이 제곱 마이너스 이야. 얘는 이의 영 제곱이니까 일, 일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얘가 마이너스 일인 거야. 그 다음 지 마이너스 이 보자. G라는 거는 위에 있는 그래프지. 그 다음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해줘야 되겠지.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로그 이에 사 플러스 이야. 그러면 얘는 얼마가 돼? 그렇지. 사가 되겠지. 따라서 이 정수잖아. 그러면 B의 개수는 몇 개야? 마이너스 일부터 사까지. 그러면 여기 양쪽에 등호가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서 왼쪽 거를 뺀 다음에 일을 더하지. 그래서 몇 개야? 그렇지. 여섯 개가 되겠다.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일 때 B의 개수가 여섯 개니까 순서쌍의 개수가 몇 개 나오겠어? 지금 여섯 개 나온 거야. 그 다음 또 살펴보도록 할게. 그 다음 두 번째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볼게. 그럼 F 마이너스 일, B, 그 다음에 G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건데, 여기 마이너스 일일 때 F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 F라는 것은 지금 어떤 그래프야? 밑에 있는 그래프잖아. 근데 여기 아까 우리 이거 점 아까 옮긴 거 기억하니? 이거 원점 대칭인 거 서로. 그렇지. 옮겨진 점 아까 표기했었지. 여기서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따라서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알겠어? 그 다음에 여기가 일, 이, 여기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원점 대칭인 그런 모양이 돼. 그러면 마이너스 일 함수값은 얼마야? 그렇지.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그 다음에 지 마이너스 일을 한번 볼게. 그러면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에다가 위에 있는 식에다 대입하면 얼마가 돼? 로그 이에 삼 플러스 이가 되지. 근데 얘는 일 점 얼마잖아. 이를 더하니까 삼 점 얼마가 돼. 여기에 해당되는 거. 그럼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니까 몇 개야? 빼서 이를 더하니까 얘도 여섯 개가 되겠다. 그 다음에 A가 영일 때 한번 보자. A가 영일 때 그럼 에프 영 이게 B G 영이 되겠지. 그럼 에프 영, 에프 영일 때는 여기 여기다가 영을 대입하면 로그 이에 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 그 다음 지 영은 여기 이 그래프에다 영을 대입하니까 로그 이에 이, 그러니까 일이지. 일 더하기 이니까 삼이 되겠네. 얘는 빼면 육이잖아. 일을 더해야 되니까 얘는 일곱 개가 되는 거야. 그 다음 이제 다 왔어. A는 일일 때와 A는 이일 때 이렇게 구하면 돼. 에프 일 그 다음에 B, 지 일이 되겠지. 에프 일 보자. 에프 일. 에프 일이라는 건 지금 여기 일일 때, 일일 때는 여기 여기 있다 대입해야 되지. 일. 그러면 얘는 로그 마이너스 로그 이에 삼 마이너스 이잖아. 얘도 마이너스 일 점 얼마니까 마이너스 삼 점 얼마가 되겠지. 그 다음 지 일은 일일 때 여기다 대입하면 얘가 이가 되겠지. 따라서 얘는 얼마? 마이너스 삼부터 이까지니까 빼면 오, 일 더해주니까 얘도 여섯 개가 되겠다. 그 다음에 이일 때 마지막으로 보자. 그러면 에프 이, 그 다음에 B, 지 이가 될 거야. 그러면 또 에프 이, 이일 때 함수값 여기에다 대입하면 로그, 마이너스 로그 이에 사 마이너스 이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야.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그 다음에 지 이는 여기다 이 대입하면 여기 영제곱이 되잖아. 이 대입하면 영제곱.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이니까 삼이 되겠다. 아니면 지금 여기다 이를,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이가 돼서 얘가 일이야. 그러면 얘 빼면 오지. 그러니까 얘도 여섯 개가 되겠다. 따라서 지금 전체 순서쌍의 개수를 물어보라, 물어봤기 때문에 요걸 지금 다 더해주면 돼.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여섯 개라고 생각하면 육, 오, 삼십이지. 그 다음에 일곱 개 하나 있잖아. 그러니까 일을 더해주면 정답은 몇 개? 그렇지. 서른한 개. 정답은 일 번이 되겠다.